아, 열 마리 만 원입니다. 다 살은 거예요. 죽은 거 아니에요. 회가 됩니다. 회가 돼요. 보고 가세요. 열 마리 만 원. 열 마리 만 원 살았는 겁니다. 죽은 거 아니에요.
만 원이에요, 만 원. 골라 골라 만 원. 만 원이에요, 만 원. 만 원. 골라가세요.
똑같은 거야, 뭐. 한 네다섯 시간 가야 되는데 괜찮아요. 포장하세요. 조용할 때 오세요, 조용할 때.
영천아, 이만 오천 원.
예. 이름 이름 뭐요?
뭐요? 해가 다 되는 거예요.
밑에서 내려온. 남영마다 했다는데요? 예, 손질 다 해드립니다. 뭐 하세요?
뭐가 그래 신기해요?
예, 바로 만 오천 원, 이만 원, 이만 오천 원, 먹거리요.
먹거리.
예.
어, 일로 오시라 그래, 괜찮아. 어. 어? 껍데기 어. 어. 그리고 이거 소라예요.
예.
아, 이 곰치 세 마리 누가 갖고 온 거야? 껍질만 벗긴 거. 해 드실 분? 아, 예, 예. 내장도 넣을까요?
예. 사만 오천 원에.
소금을 소금 들어가게 잡으려면 소금이 녹을 때까지 기다리세요. 녹을 때까지. 그러니까 조금 뜨겁게 잡수시려면은 다 할 때.
뭐 드릴까요? 예.
이만 원짜리. 어. 이만 원짜리, 이만 원. 회 한 점. 네. 가오리 날개 찾아 언니야. 두 마리 찾아. 두 마리. 어, 어.
어디까지 가시는데?
뭐요? 회가 다 되는 거예요.
아니요, 뭐 더 박스에 더 넣을게.
어.
누가 가져갈 거예요? 이거 하나 더 나가고 이거. 이번에 많이 사가지고 갔어.
아니 이거 박스에 드릴게요.
네? 똑같아요. 여기서 다 거기서 거깁니다. 이만 오천 원, 삼만 원.